조용한 시골 마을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죠?
예, 아니.
예. 안녕하세요.
예.
안에 들어가세요.
아, 이거 앞에
안녕하세요. 예. 아유, 조금 늦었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잘 계세요?
어촌대장님.
예, 예, 예. 그렇지. 예, 예, 예.
시골 마을에 온 손님은 바로 김동연 대통령 예비후보입니다.
우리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께서는 어촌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촌 뉴딜 300사업을 미래의 수산사업으로 만드셨다고 하시는 분이 김동연 부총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들어올 적에 박수 하나도 안 치시길래 아, 이게 정말 좀 잘못했나 해가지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그 돼지 생산성이 다른 외국에서 많이 나더라고요.
어촌 혁신에 대한 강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돼지 생산성은 소설에서 왕은 왕의 자리를 나와서 자기가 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제 개인적인 작은 예지만 익스트림을 결별이라고 하는 이제까지 했던 밖에 결별을 하는 식으로 상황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왜 40년, 50년 흘러가지고 대한민국 경제가 수십 배나 커졌는데 왜 요즘 젊은이들은 일할 자리가 없을까요?
그런데 강의가 조금 지루했나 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중앙어촌계를 방문해서
강연이 끝나고 바다를 찾았습니다.
빠질 뻔했다, 빠질 뻔했어.
어촌의 혁신 사례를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양식장으로 향합니다. 한참을 달려 바다 한가운데 양식장에 도착했습니다.
잘 밟으면은 되지만.
이게 지금 우리가 밥도 얘네들이 아무 때나 주면 안 먹어요. 좀 맞을 때.
치어들이야, 조그만 치어들. 이 우럭.
새끼 고기 있잖아요. 여기
이거는 지금 한 달 반 정도 키운 거예요, 우리가.
한 달 반 정도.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다른 데에서 이제 사다가 지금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여기 나오네요.
아, 이게 나오네.
여기 엄청 많네.
네. 근데 얘네들이 이제
이거 얼만큼 키워서 넘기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한 10월 말부터
그럼 몇 개월이나 키울까요?
한 5개월 정도요.
5개월. 그럼 어느 정도 커질까요?
많이 안 커요.
많이 안 크고.
예, 그러니까 쉽게 따지면은
아, 막 나오네. 좀.
되게 많아.
야, 엄청 많네. 이 마리수가 얼마든지
얘네들 일일이 못 가나 보지?
한 칸당 한 10만 수.
아, 그나도 얘네들 일일이 못 가나.
예, 못 가죠.
한 칸당 10만 마리 있대. 10만 마리. 여기 있네, 여기도. 여기.
똑같은 그 크기를 키려면은 키를 할 수.
지금 얼마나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여기 좀 오래됐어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 저희 형님하고 같이 하는데 한 18년 이렇게 됐는데 가들이 현재.
아들의
그런데 현재는 그렇게 됐는데 사는 거는 똑같다는 얘기지.
사는 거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
별
너무 비싸고 인건비 비싸고 사료값 비싸고 너무 비싸니까 그건 똑같은데 고깃값은 똑같다는 얘기지.
남는 게.
그때나 지금이나 고깃값은 차이가 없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제 고깃값은 차이가 없는데 이제 비용은 계속 올라가고.
예. 예. 그러니까
금강산도 식후경. 어촌의 애로사항에 대한 논의가 끝나고 이제는 점심시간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격식을 차리고 먹으면 맛이 없어요. 뭐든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칼을 많이 대면 될수록 음식은 맛이 없어지는 거예요. 전복이나 해삼 쓸잖아, 슬라이스로. 딱딱해지지, 처음에 질감이. 왜 그런지 알아요? 칼을 댔기 때문에. 이 쇠를 대면 그래요.
가능하면 이제 덜 내야 되는구만요.
무조건 덜 대요. 음식은 칼을 덜 대 최고로 맛있습니다. 진짜.
아니 근데 <laughs> 아는 것도 많으시면 말씀 참 재밌게 하시네요.
아, 진짜. 진짜예요.
<laughs>
영구야.
이 칼을 많이 대면 회가 맛없어져요. 진짜예요. 그냥
이리 오세요.
이게 격식을 차리면 맛없다 했어, 분명히.
예, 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거 왜 없어?
뭐가?
초장 담는 거.
이게 저건가 보네. 케첩인가 보다. 아니, 초장인가 보다.
좀만
이름.
이름 써고 잡아야 돼.
오늘의 메뉴는 소라찜입니다.
여기 설어가요.
예.
갓 잡아올린 소라를 초장과 함께 먹습니다.
좀 이렇게 맛있어요.
그냥 빼서 먹으면 되나요?
자, 잘 보세요. 소라는 여기를 딱 이렇게 잘라, 일단.
예, 오케이.
그리고 빼는데 이걸로 이렇게 빼, 이렇게 딱 빼서 이렇게 뺍니다.
오케이. 아유, 우리 많이 했던 건데, 그거는.
아니, 커요.
이거 살살 돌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런 다음에 요 휴지로 여기만 딱 잘라.
그렇지, 그렇지.
여기만 이렇게 닦어. 여기. 예, 아, 뻘은 별로 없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는데, 자, 총리님하고 사모님은 같은 편이니까 혼자 드시려고?
그거 먹어볼까요? 아니야, 혼자 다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요, 이건 이렇게 해서요.
아, 왜 그래? 아, 진짜. 예, 막걸리 없으면 안 줘.
막걸리
잘 잘라드려. 잘리면 왜 자르면 맛이 없는지 분명히 얘기했죠. 칼을 많이 대면 음식은 맛이 없는 거예요.
막걸리도 이게 잔이 좀 커야 돼요.
됐습니다. 됐어. 아, 이게 너무 커요. <laughs> 너무 이게 다 먹으라고요.
한 번에 쫙 먹을 정도.
자,
이걸 한 번에 다?
네.
자, 우선 우리끼리 한 잔.
오케이.
자,
어때요?
딱 얼마나 맛있는지 음미를 하면 돼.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니까. 자, 총리님 어떠신가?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어떤 뭐 이거
빨리.
그 사람 심리가.
이거 맛있는 거예요, 이거.
저희 외숙도 바닷일 하셔서 좋다고 손주 며느리, 아니
저만 먹는데.
근데 마늘 드셔야 돼.
조카 며느리 오니까.
깔끔해 마늘.
이런 거는 육지에서 진짜 막.
바다 위에서 싱싱한 소라에 막걸리를 걸치니 정말 꿀맛입니다.
네 쪽 남았어요. 여기까지.
잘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육쪽만을 하나 딱 드셔야 딱.
맞아. 예.
그거 배 있는 거 다 먹었나?
이번엔 낙지입니다.
막 그래서 말이네. 이거는 보통 이렇게 막 이 나무처럼 막 뜯어 말아주는데 이렇게 주네.
아니요, 그거는 전라남도 저번 낙지고 이거는 이렇게 하면 뭐.
이게 뻘락지를 7월 10일까지만 나온다고요?
아니, 자꾸 커진다고.
이게? 이게 뻘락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만 따마다 이렇게 이렇게 커지니까. 웃어가면서 나와. 근데 막 그 뒤에서 그래.
아니요? 아니 우리 형님.
이렇게
거기는 우리가 저기 저 오늘 저
이렇게. 네. 자, 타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점심을 먹고 어디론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뭐 하시는
잘 찍나?
있어요.
그런데 또 허기가 지는지 두리번거리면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요.
저기 아직 뭐 저기 멀었어요?
라면 끓이려고.
라면 어떻게? 예?
라면 끓이려고.
끓이세요.
바람 불어.
아니 바람은
이제부터는 오지 마시라고.
이거 저기.
꼬불꼬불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맛 좋은 라면은 어디다 끓여? 구동탄에 끓여야 제맛이 나네.
감사합니다.
꼬불꼬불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어이구야. 고맙습니다. 예.
그래도 라면은 맛 좋은 라면은 구멍 뚫린 구멍 안에.
힘들어지니까 소화도 잘 되고.
이렇게.
장갑은 다 갖고 오셨죠?
한바탕의 라면 식사가 끝나고 배가 분주해졌습니다. 무언가 연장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이거 지금 안 써도 되니까 잘 하시고요.
이제 뭐 배가 불러가지고.
다음으로 향한 곳은 갯벌이었습니다.
이사장님! 같이 가요, 같이! 같이 가자고! 야, 재밌게.
배불리 먹었으니 이제는 일할 시간. 소라잡이를 하러 갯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어디까지 가느냐면,
과연 소라를 잘 찾을 수 있을까요?
일로 오십시오. 이렇게 쭉. 소라는 이렇게 보시면 돼.
와이 봐봐, 살아야지. 천천히, 천천히.
자, 이렇게 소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게 소라예요. 이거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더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이거
그런데 어촌 계장님의 설명을 들은 채 만 채 애꿎은 돌만 발로 차봅니다.
야, 이건 뭘까? <laughs> 재밌는 게 많네. 꼭 소라가 아니어도 재밌는 게 많네.
보다 못한 어촌 계장님이 소라 하나를 선물해 줍니다.
아이고, 이게 뭐야? 앞에 걷는 감촉이 좋아. 빨리 찍어, 지금. 어디?
한번 해보세요. 네.
어, 그렇구나.
예. 그게 묻혀 있는 거, 묻혀 있는 거.
통통하네. 저기도 지금 몇 개 있어요. 아이고.
근데 여기다 깔다 보면은 좀 알아요.
눈 눈이 밝아 보이겠구만.
아무리 봐도 모르죠.
이건 뭘까? 이건 저기 전복 같다. 돌 아닌가? 아, 돌인가?
그거 가지고 가세요.
돌인가?
아니야, 뭐
희한하다. 응? 모르겠어.
남들은 다 하나씩 발견하는데 애꿎은 돌만 캐고 있습니다.
괜찮네.
얘네들이
아, 이렇게 했구나. 맞습니다.
한참이 지나 드디어 소라를 찾았습니다.
아니, 입을 막는 게. 아유, 이거 움직이는 거 봐.
돌 자기의 돌을 쳐? 이건
<laughs> 낙지도 있겠지.
2시간 만에 찾은 첫 소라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딱 뒤집어서
또 돌입니다.
아, 그렇구나. 한 마리 잡으세요, 또.
보다 못한 사모님이 남몰래 소라 바구니를 채워주셨습니다.
아유,
이 사장님이 제일 잘 보시는 거예요.
응?
그런데 갑자기 낙지를 발견했다며 선장님을 호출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죠, 이거.
그건 지렁이고.
이거다, 이거. 아, 뭐 지렁이래?
왜 이래?
아, 지렁이네, 지렁이 낚시가.
빨렸잖아.
괜히 머쓱하신지 황급히 자리를 떠나고 있습니다.
할 때 비상이 맞나요?
그만 올라가시고.
올라갈까요?
모두가 떠나려고 하는 그때 이번에는 진짜 낙지를 봤다며 모두를 호출했습니다.
아, 낙지.
뭐야?
우리 아까 먹은 낙지가 이렇게 힘든 작업을 통해서 잡은 낙지란 말이지. 와.
반 파세요, 반.
반?
네.
더 파야 돼요?
20분 더 파요.
20분 더 파야 돼요? 그래야지 그 낙지 한 번 잡는 거야.
네.
우리 아까 먹은 거.
네.
<laughs> 야, 낙지 먹을 때마다 이거 감사 기도 드리고 먹어야 되겠구나.
구멍 보이죠?
네. 아, 저거. 어.
한번 퍼보세요.
야, 이게 네가 너.
왜요?
아니, 지금 낙지가 저 도망가서 지금 쫓아가는 거예요?
네. 아니, 제 집을 낙지가 만드는 거야.
아. 예. 어떤 거예요? 어디 있어요? 뭐예요?
꺼내서 드셔보세요.
낙지와의 쫓고 쫓기는 추격전. 아저씨들과 낙지의 마지막 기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우와. 보이죠? 자, 닦아서 닦아서 바닷물에 딱 닦으셔갖고.
아, 이거 한 잡는다고. 야, 이거 한 마리 잡는다고.
<laughs>
<laughs> 아, 이거 한 마리 잡는다고 이렇게.
아, 이게 샘이야, 이게.
아이고,
땅굴을 팠다, 땅.
예?
이거 한 마리 잡는다고. 아, 땅굴 파네, 땅굴.
네.
<laughs> 야, 이거 한 마리 잡는다고. <laughs>
이게 우리가 파는 게 한 마리가 2,500원.
이게 한 마리 2,500원이에요?
네, 우리가 파는 게 1,500원.
야, 저렇게 힘든 일에서 2,000원을 버는 거구나.
낙지를 통에 넣고 한껏 기세 등등해진 모습입니다.
아, 여기 하나 있는데 이제 드신다면 드실 분이 파는 거야, 이제.
그렇게 오늘 하루도 저물어 갑니다. 다음 날 조용한 어촌마을에 엔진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냥 가면 돼. 이렇게 가. 아니, 운전 똑같아. 운전. 밟아요, 그냥. 예, 더.
뒤에 세 명의 생명이 있습니다. 겁나네. 아, 입장료 받아야 하는데.
예, 저기까지 가세요.
어디?
그래서 밖에 나가지 마요. 이쪽으로.
어디로야?
3,000원.
오른쪽?
이쪽으로 이렇게.
와우. 뒤에 있는 사람이 불안해할 것 같은데. 와우.
사모님께서 직접 어촌마을의 관광차를 운전하고 계십니다.
차가 어디 저기죠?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더. 너.
타세요.
예.
이제
아니, 혹시 몰라요.
혹시 몰라? 못 믿으시네.
잘 보시고 길로 가시면 돼. 길로. 길로 가세요. 길로.
여기로요?
예.
직진?
예.
차 안 오죠?
안 와요. 이 시간에 매일 차 오셔도 한쪽으로 차 와도 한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럼 이사님 같이 타주세요.
재밌는 것에는 빠질 수가 없죠. 옆에서 구경하던 아저씨들이 탑승했습니다. 그런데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는데요.
이거는 더 쉬워. 그거보다 가면 돼. 가. 어디로 가? 그냥 가. 밟아.
그래.
베스트 드라이버 있습니다.
와, 거길 어떻게 돌았어?
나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했어 지금.
저건 또 뭐야?
안 돌아갈 줄 아는데 또 어떻게 돌리셨어요?
와, 이사님이 베스트 드라이버래.
몇 시간이야 이게?
이 동네 차 다 운전하셨어.
다 했어.
그렇다고?
다음에 알바 떼야지.
다음에 뭐해? 알바?
서산에서의 아침 식사. 가짓수가 많아 무엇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되었습니다.
우리 저 돈도 많이 드세요. 네. 저 따라온 보람이 어제 오늘 더 있었죠? 아니, 저기
식사를 마치고 직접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요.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습니다.
반찬이 많아서인지 그쵸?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집에 가자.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밥값 너무 싸게 치신 것 같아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밥값 다시 다 내가 내준 거야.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어촌 마을에서의 일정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